네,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프로토스 김남중 선수.
Jin Air Green Wings Avenge.
자, 초반부터 압박 계속해서 가하면서 김성한 선수에게 결국 승리를 따낸 김남중 선수입니다. 자, 각오가 남달라 보이는 김남중 선수예요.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저그입니다. 김성한 선수.
케이티 Rolster Sleep.
자, 김성한 선수 다섯 시에 위치해 있고요. 일 패를 안고 있는데요. 아직 본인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없었거든요. 두 번째 세트 기대해보죠.
네, 뭐 아쉽게 진 건 진 거고 왜 김성한 선수가 그렇게 플레이를 했을까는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고 넘어가야겠죠.
네.
이제 그게 노발업 상태의 저글링이 아니라 발업 단계의 어떤 저글링이었다면 상대 빈집으로 돌아가서 막 관문 두들기고 있으면은 프로토스도 겁나서 겁나서 그 뒤에 계속해서 쭉 병력들을 소환한단 말입니다. 한 줄이라도.
네.
그러면은 소환을 시켜놓고 나서 돌아오게 되면은 그 바깥쪽에 나가 있던 병력들을 막기가 조금 더 수월할 수는 있어요. 근데 김성한 선수 이전 경기는 노발업 상태의 저글링이었기 때문에 제가 좀 의아했던 거고
음.
네, 그렇죠.
결국에는 그 성과가 아예 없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신발은 신고 밖에 나가야 되는데 맨발로 뛰쳐나가니까 발만 더럽혔지 딱히 이득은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박대만 해설이 언급을 해주셨던 것처럼 점막이 쉽사리 늘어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저글링의 발업도 안 돼 있었고 점막도 안 깔려 있었고 여러모로 좀 힘들었던 저글링들이었어요. 자, 최대한 견제를 해줬고, 자, 그래도 앞마당을 가져가는 김남중 선수입니다.
네, 저 보통 이렇게 어렵게 지을 때는 이제 제대로 지어졌는지가 이제 제일 궁금한 건데 뭐 잘 지은 것 같네요.
음, 그렇죠. 자, 일단 양 선수 모두 확장을 선택을 하고 또 천천히 경기 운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네, 어, 트리플. 뭐 빌드에서는 김성한 선수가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Code A를 진행하는 동안 세 달의 쉬는 기간이 있었잖아요. 저희 Code A의 작가이자 이끈뉴스의 작가인 오해님 작가가 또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저희가 들었어요.
그렇죠. 다음 달.
네,
굉장히 놀랐어요.
그렇죠.
네.
여러모로 저희는 다양한 의미에서 놀랐습니다. 네, 결혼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황영재 해설은 결혼 생각 없으세요?
없어요?
네. <laughs> 칼 같네요. 아, 이유가 있다면
아니, 이미 그 스타트 있잖아요 지금.
스타투와 결혼했다?
<laughs> 이제 와서 어떻게 뭐 헤어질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아! 이제 와서 헤어질 순 없고.
네.
기가 막힙니다. 박대만 해설은 스타투와 결혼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중간에 한번 바람났어요.
에이.
도타투랑.
<laughs> 아, 도타투로?
네, 바람났어요 한번.
아, 황영재 해설도 월탱 갔었잖아요.
아, 그 이제 잠깐 사귄 거죠.
아, 그러니까 남이 하면 불륜이고 자기가 하면 로맨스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황영재 해설.
아, 그런가요?
아, 그럼요.
<laughs>
저는 늘 스타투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어, 당신도 다른 거 하잖아요.
뭐, 뭐, 뭐랍니까?
<laughs>
전 진짜 스타투 정말 너무 사랑하는데.
카스는 그만뒀나요?
하시고 계시죠?
그러니까 둘 다 사랑하니까요.
<laughs> 네, 어쩔 수 없네요, 우리가.
네, 네, 그럼요.
네.
저희도 이제 생계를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예, 열심히 맡겨주시면 잘하겠습니다.
네.
카스 온라인 이보석 피디님 보고 계십니까? 카스 사랑합니다.
아니, 이, 이 사람이 여기서 지금.
네, 자, 우주관문 올라가고 있고요.
어, 근데 숨겨졌어요. 이건 어, 한번 예언자를 써보겠다는 의지가 있죠.
네,
어, 이왕이면 이제 예언자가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해도 예언자 트리플로 넘어가는 체제라 뭐 예언자의 성과가 뭐 승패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많은 일벌레를 잡고 싶다는 생각이 김남중 선수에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저는 저런 거 보면은 불사조 그냥 무조건 찍고 싶거든요. 저 대, 예, <laughs>
아, 저거
저거 잡으려고?
대군주.
<laughs> 먹고 싶어서.
예.
그러면 이렇게 절충안이 있죠. 일 예언자 이후에 일 불사조.
그렇죠. 예.
싸게 그 이득 볼 수 있는.
그렇게 뽑긴 뽑아야 될 텐데 처음으로 이제 또 누르고 싶다 보니까. 자, 난입 한번 가나요, 난입?
난입.
자, 저글링 네 기가 위쪽까지 올라갑니다.
자, 대군주가 보지 못한 공간이 있어요. 왼쪽 아니면 오른쪽? 왼쪽 아니면 오른쪽? 흩어지냐? 왼쪽?
자, 우주관문을 봐야 되는데요.
자, 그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수정탑 근처로 저글링.
아, 오른쪽, 저 오른쪽. 대군주가 봤던 곳은 필요 없어요.
아, 봤어요.
아, 안녕. 예언자 봤어요.
네. 자, 예언자까지.
좋은 타이밍에 왔네요.
네.
와, 불사조 찍을 걸 이런 생각하고 있겠죠, 김남중 선수.
그렇죠.
네.
이렇게 될 거 차라리 불사조 찍어서 대군주 잡을 걸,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네, 이렇게 되면 들켰으면은 좀 더 반박자 빠르게 연결체 가져가도 돼요. 그러니까 예언자가 막힌다, 예언자를 이제 상대가 충분히 막을 거라 판단 들자마자 그냥 욕심 안 부리고 바로 빼면 되거든요.
네.
오히려 이제 수비 용도로 예언자를 활용하면은 어, 어느 정도 좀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대군주 한번 추적자로 툭툭 건드려주고 있고 적발이 되긴 했습니다만 예언자 떠나봅니다. 첫 번째 견제예요, 김남중.
네, 빌드 자체가 예언자 트리플이라 이거는 상대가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지금 가서 일벌레 한 세 개 정도는 잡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와, 근데 김성한 선수 심리전 좋은데요?
바로 본진.
앞마당은 뻔히 대비되었을 테니까 보통 본진에는 포인트 잘 안 지는 경우 있거든요.
네.
그래서 김남중 선수도 그걸 이제 노려서 본진 와봤는데 김성한 선수도 그걸 미리 알고 있는 것처럼 오히려 본진에만 촉수 하나 지어줬어요.
그렇습니다.
불사조를 한 기를 안 찍었네요. 네.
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예언자까지만 어, 찍어주고.
가스를 아끼겠다는 거죠. 네, 지금 파수기를 한번 소환한 것을 봤을 때 이후에는 이제 환상불, 그 환상불사조로 좀 더 정찰을 적극적으로 해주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세트에서는 김남중 선수가 좀 초반에 압박하는 전략을 선택을 했다면 이 두 번째 세트에서는 제이멀티까지 빠르게 가져가는 선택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약간의 독특한 체제를 선택했는데요, 김남중 선수.
네.
공허 포격기를 모으고 있었으면은 공허가 좀 수가 모이기 직전 타이밍에 김성한 선수의 몰아치는 그 플레이가 좀 무서워서 수비형 돌진 광전사를 준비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공허 포격기를 준비하지 않았는데도 돌진 광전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것은 확실히 최근 트렌드 아닙니다.
어허. 네.
이거 예전에 엔에스오서가 지에스엘에서 썼던 기사단위 프로토스죠.
야, 진짜 언제적 이름입니까? 엔에스오서. 그 정도로 최근에 쓰이지 않는 전략이거든요.
네. 지금 황혼 외에 증폭 돌아가고 있는지 약간 궁금해지는 상황이긴 한데, 어, 증폭까지는 돌아가고 있지 않은 걸로 봐서 업그레이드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한번 찔러볼 생각은 없어 보이네요.
네.
예, 이거는 약간 상대가 공격을 왔을 때 맞춤 형식의 광전사들을 준비해줄 생각이 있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건 한편으로 약간의 카운터라는 생각이 드는 게 김성한 선수가 여왕 저글링 중심으로 체제를 잡았으면은 저런 업그레이드 중심의 광전사 상당히 매섭습니다. 저글링이 아무것도 못하고 녹아버리거든요.
자, 저글링 발업된 상태로 상대방의 앞마당 쪽 슥 보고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여기서 의심해야죠, 김성한 선수.
지금 생각보다 프로토스가 관문이 늘어나는 타이밍이 좀 빠르단 말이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관문부터 다 늘려놓고 테크를 타고 있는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지금 늘어나 있는 관문의 어떤 압박을 저그 입장에서 좀 받을 만한데,
어, 이거 여왕 저글링 먹으러 왔어요, 김남중 선수. 네, 지금 김성한 선수는 이게 이제 어, 최근에도 좀 이슈가 되고 있었던 여왕 다수 늘려주면서 업그레이드 잘 된 저글링 눌러주고 빠르게 군락 넘어가는 체제, 이런 것들을 꺼내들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걸 김남중 선수가 노리고 나왔습니다.
네.
자, 이 타이밍 재련소 증폭 빨리 돌려주면서 공이업까지 맞춰줘야 될 것 같고요. 감염충을 생각을 해주고 있다면 김성한 선수 지금 타이밍이 좀 느릴 수 있거든요.
네, 느려요. 이건 지금 일단 먼저 공격을 김남중 선수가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예, 가시촉수 좋죠. 마, 마구 건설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김성한 선수는 최대한 여왕과 촉수가 수혈로 시간을 최대한 끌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뒤쪽에 전진 수정탑.
어, 예, 그래도 가는 동안 시간 잘 벌고 있어요, 김성한 선수.
그렇죠. 일단 바퀴가 한번 나오긴 하지만 아직은 믿을 수 없습니다.
네.
네, 발업이 안 된 바퀴는 오히려 돌진광전사에게 먹힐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김성한 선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바퀴 발업은 아직까지 시간이 걸리고요.
어, 이거 군단 숙주가 그래도 한 여섯 개 정도만 나오면은 네, 이거 충분히 수비에 또 힘이 될 수 있거든요.
자, 광전사가 계속 찍혀나오고 있습니다. 김남중 올라갑니다.
네, 이 확장은 기본으로 파괴할 수 있고요.
네. 자, 일단 센터 지역 멀티는 기본으로 가져가고 그 이후에 추가적인 이득을 취해야 하는 김남중인데요.
네. 어, 분광기까지 저글링으로 눈으로 확인을 했고요. 그러면은 본진에도 대비를 어느 정도는 해놔야 됩니다.
네.
그렇죠.
이게 보통 광전사가 아니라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는 애들이라서 군단 숙주는 보통 전면 배치되지 이게 수비용으로는 별로 활용이 안 된단 말입니다.
네, 오, 네, 웬만한 바퀴로도 막기 어렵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잘 된 광전사라서 이게 좀 외곽 쪽에 압박하고 있는 프로토스의 주력 병력과 소환되고 있는 네, 본진의 그 광전사를 동시에 막는다. 이건 김성한 선수로서도 컨트롤하기 예, 여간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
옆에 돌 깨는 것도 좋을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로 지금 활용할 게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자, 동시 견제. 그렇죠. 지금 제일 무난한 것은 촉수라인 피해서 쭉 밑으로 돌아가서 네, 아래쪽 부화장 노리고 네, 이제 분광기는 적의 본진을 노리는 패턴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일단 게시 활용하면서 왼쪽 위쪽 경로를 선택을 합니까? 자, 일단 수정탑도 지어줬고요.
아, 추가 군단 숙주 다섯 개 나오기 전에 정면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선택합니다.
아직 군단 숙주 수가 많잖아요.
김남중. 자, 군단 숙주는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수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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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혈.
자, 수혈 수혈. 자, 하지만 광전사의 패기.
네.
집정관 붙었어요. 집정관.
자, 이거 그냥 뚫어내겠다는 겁니다. 김남중.
집정관이 달라붙었어요.
와, 이거 저글링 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이상한 유, 기상한 유, 이상한 유의 힘.
힘으로 찍어 눌러요. 힘으로. 자, 여기서 여기서 군단 숙주 갈 데가 없어요.
와, 광전사.
와!
게다가 자, 분광기가 오히려 주력병력, 와, 여기서 또 한번 밖에 빠져나갔거든요.
이야, 빠르게 몰아칩니다, 김남중! 본진 그리고 앞마당 쪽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고요.
네, 정신없어 보입니다, 저그.
야, 기사단의 힘!
와, 군단 숙주를 갈 곳 없이 만들어버리면서 다 잡아버렸고 이쪽 멀티 파괴, 본진 쪽도 흔들립니다.
와, 본진에서도 요, 예, 저글링만으로 이거 못 막습니다. 공격 광전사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신에 대한 준비, 점멸까지 연구를 해주고 있거든요.
네, 트리플이 빨랐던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지금 불리한 것도 전혀 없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네, 게다가 감염구덩이 날아갔어요.
아, 여기까지.
감염구덩이 날아가면서 저그가 지금 무엇을 뽑아야 할지 모를 정도예요.
네. 와, 그리고 다시 한번 본진 또 들어가고요.
이거 링만으로 못 막습니다.
네. 자, 바퀴와 저글링이 본진 쪽에 방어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아직까지 견제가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아, 네, 저글링과 바퀴로 막아도 업잘되어 있는 광전사기 때문에 이게 비효율적으로 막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또 들어가요.
군단숙주 조심해야 돼요.
못 가요. 갈 곳이 없습니다. 땅 밑으로 들어가도 보이거든요.
야, 김남중, 김남중 오늘 준비 많이 해왔습니다.
야, 여기 다시 한번 취소시키고요.
아, 이게 진짜 오랜만에 등장한 기사단인데 일단 김성한 선수의 이거 초중반 상황을 완전히 깨줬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본진 쪽에서 놀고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 추가 멀티까지 가져가고 각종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김성한 선수가 주도권을 이미 잃었습니다. 그렇다면 아예 예, 군단수 중심의 수비라인을 갖춰두고 장기전 생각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자, 지금 한 차례 큰 폭풍이 지나갔습니다. 김성한 선수. 다시 한번 침착하게 복구를 해주고 있는데 시간을 줄까요?
네?
김남중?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조심할 것은 정면은 어찌어찌 버틴다고 해도 분광기 활용입니다. 네, 지금 분광기를 잡아, 그, 쫓아갈 수 있는 병력이 좀 필요하고요.
네, 와, 격차, 힘의 격차가 너무나 좀 크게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타락기도 볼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어, 이거 식충이 어차피 공업이 안 됐으니까 이거 나와봤자 안 아프다는 건가요?
네. 자, 그냥, 그냥 찍어 누릅니다.
유효사거리 들어갔어요. 유효사거리. 네, 이제 군단 숫자 본체가 위험해요.
네.
아, 이럴 때는 진짜 타락기 보유해가지고 관측선 저 한기 있는 거 저걸 잡아야 막을 수가 있는 건데요.
와, 군단 숙주한테 보란듯이
아, 지지!
지지.
지지.
기사단의 귀환입니다.
이야, 김남중 확실히 오늘 많이 준비해왔고 경기력에 날카로움이 느껴집니다.
네, 오늘 뭐 빌드나 전술적인 움직임, 여러 가지 컨트롤 이런 거에서 김남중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첫 경기에서 뭐 시종일관 상대방을 압박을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들면서 자신의 어떤 타이밍을 만들기도 했었고, 두 번째 경기는 또 오랜만에 보여주는 그런 빌드다 보니까 상대방도 또 당황을 하고 있는, 예, 이런 경기를 잘 만들어냈는데 김남중 선수가 준비를 상당히 많이 해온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와, 진짜 Code A에서 이 정도의 경기력 이, 이, 보여주는 선수 코드 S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는 선수들 많았었거든요.
네. 아, 이게 정말 많은 게 엿보이죠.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여왕 중심에 여왕 꾸준하게 눌러주면서 업그레이드 잘 된 저글링을 계속 눌러주면은 그 부유한 저그의 힘, 가스 축적, 축적된 저그의 힘을 깨기가 어려워서 이거 어떻게 깨느냐 이제 많은 그런 그 질문들도 올라오고 있었는데, 이건 이제 여러 가지 몇 그 패턴이 있긴 하지만 김남중 선수가 그 중에 하나의 패턴, 기사단유 프로토스가 어떤 것인지를 제대로 보여줬고, 와, 정말 이게 뭐 잠깐 생각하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네.
상당히 노련하게 템포 조절이나 뭐 완급 조절, 뭐 타이밍 이런 것들이 딱딱딱 맞아떨어지면서 아, 프로토스의 그 사실 본질, 네, 프로토스 하면 사실 원래 그 기사단류 프로토스가 제일 멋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걸 아주 멋지게 보여줬네요.
그렇습니다. 자, 김남중 선수가 이 대 영으로 김성한 선수를 제압하면서 최종전에 진출을 해서, 아, 승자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김정훈 선수와 김남중 선수가 경기를 펼치고 한 선수가 Code S로 가게 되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가 이번 시즌 첫 번째 Code S 진출자가 될지 잠시 후에 돌아와서 이 경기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ll covered up and barely there. I walk away, but you don't care. I'm sorry, but I got to go.